요크시티 첫 유럽 대항전 유로파까지. 요크시티 첫 비행기 타고 원정, 상대는 슈트름입니다. 루콕! 아니 레페! 아니 또 한 점차 분투도르야? 아 근데 너무 역겹다 이거는 진짜. 매치 엔진이 차라리 유로파는 우승 힘들 수도 있는 거 잘 됐어. 6칸 우승해. 또 한 점차 패배야? 그냥 접자. 해체하자 팀. 아니 이거 토프트만 있었으면 이겼어. 아니 뜬금없이 국대는 진짜 전술 다 바꿔. 3백 하지마. 자, 요크 프리미어리그 승격 네 번째 시즌, 그리고 한동숙이 요크를 맡은 지 아홉 번째 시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예상 9위, 9등이 아니었어, 10등이었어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가능성 드디어 토프트. 드디어 아는구나 너희들이. 발롱도르 contender, 발롱도르 2위가 조수로 보이진 않잖아. 어? 제2의 웨버가 될 재능인데. 아, 얘 좋다. 딱이다. Welcome double squad. 오? 아니 설마. 아니 미는 자제 좀. 아니 순식간에 너무 앞서 나가는, 그럼 웨버의 헌트의 올손의 비니시우스의 너무한 거 아니냐? 베스트 멤버로 가죠? 개박살 내죠 그냥. 가자. 4231 첫 가동. 그렇지, nice 패스 캐렘. 3백만 몇 년을 했는데 지금 4백 익숙치 않을만해. 유기적으로 해. Nice 큐떡. 터프트 터프트. 아씨, 이겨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터프트. 맨시티 나와! 토트넘 나와! 첼시 나와! 맨유 나와! 다 나와! 다시 캐렘, 파비우, 터프트, 터프트, 레프리! Fuck! 그냥 허리가 팔청 폈어 방금. 그렇지. 개막전 웨스트햄 그냥 반 죽여버렸습니다. 그렇지. 캐렘! 캐렘! 오렐라노 nice 크로스 터프트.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참사를 겪고 우린 강해졌다. 배운 게 많았어. 두 경기로. 3백은 현대축구에서 도태된다는 걸. 우린 4백으로 간다. 거기다가 우리는 진짜인 게 이 새끼들은 무조건 메이저리그에서만 지들끼리 돌려먹으면서 도적질 존나 하는데 우리는 변방리그 그런 숨은 곳에서 에이스만 끌어온 거야. 진짜 외인구단이야. 브라질, 아르헨티나, 터키 거기서 다 데리고 왔어 진짜.
산뜻한 출발이야. 하지만 늘 그랬어. 늘 그래왔어. 안심하지 마. 자만하지 마. 그리고 이번에 유로파랑 이런 거 안 나간 게 오히려 다행인 걸 수도 있어. 진짜 리그에만 총력 기울이겠습니다. 챔스 갑시다. 소튼 진짜 강등권 팀을 5등까지 멱살 잡고 끌어가서 캐리한 다음에 그래도 챔스를 못 가자. 토프트에게 발롱도르도 밀리고 득점왕 순위에서도 홀란드에게 밀리자. 토프트야 어떡하냐. 또 앞서간다 저 X가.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분데스리가도 씹어먹어! 축신이야! 아, 좆됐다. 아니 이건 챔스에서 저 새끼들 만날 생각하면 존나 현기증 난다. 챔스도 지금 나갈지도 모르고. 토프트 자극받자. 토프트야 자극받자. 찢어 이번에 축구 근육 찢어. 웨버 헌트한테 밀리면 안 되잖아. 그렇지 토프트! 씨발 가자! 챔스 가자! 우리도 세계 축구의 흐름의 중심에 가자! 그렇지 토프트 잡고 마무리. 보여주자. 독해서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주자. 케렘 나이스 크로스. 토프트 보여주자. 토프트 화 많이 났죠? 프리미어리그 3경기 8골 9.10. 화 존나 잔뜩 났죠? 그렇죠! 토프트! 하비오 원투! 이게 호흡이지! 토프트가 자극 많이 받았어. 자기 국가대표 동료는 바이에른 뮌헨 가가지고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노리고 있고, 라이벌로 생각하는 루카 헌트는 사우스햄튼 5등으로 캐리해서 유로파 진출권을 따냈는데 본인의 요크는 리그 8등으로다가 유럽 대항전 낙마했고, 자극 많이 받을 만해요 토프트가. 현재 4승 0무 0패. 이번 시즌 기대해 주십시오. 요크 매직. 케렘, 토프트 그대로 마무리. 오늘도 멀티골 행진 13호 골 파상공세 슈팅수 35대4 파죽의 5연승. 누가 막습니까 요크시티? 누가 막을 겁니까 요크시티? 헌트야 병 느끼게 해줄게. 저번 시즌 소튼한테 진짜 험한 골 많이 당했는데 이번 시즌 되갚아 주겠습니다. 비에이라 밀어주고 원투 원투! 비토라인 오늘도 가동! 이게 프리미어리그고 이게 발롱도르 contender들이지. 이게 차세대 메날두지. 또 응수해야지 토프트. 이번 시즌 우리 챔스 가야지. 웨버랑 국대 소집에서 약속했다며 챔스에서 보기로. 토프트, 비에이라, 토프트, 비에이라, 파비우, 비토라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헌트야 그만 씨마 그만.
아, 또 해축길에서 지랄하겠네. 토프트는 비에이라 빨이다. 헌트는 on the ball 능력 압살이지 않냐. 스티 새끼랑 비교하지 말라고. 헌트가 축신이라고. 그렇지, 토프트! 어디! 지금 진짜 프리미어리그 세계 최고의 리그야. 홀란드와 그 뒤를 따르는 두 축구 천재의 득점왕 경쟁 3대3! 그렇지. 제네로즈 나이스 파비우 비에라! 위협적이긴 하네. 라바에 나이스. 토프트 세기골 박자. 아우 씨. 아, 이거 왼발이어가지고. 아직까지 리그 무패입니다. 6승 1무 완벽한 요크시티. 아, 토트넘 스쿼드가 존나 좋아. 그렇지. 케렘, 톰 데이비스, 나이스 파비오 비에이라. 이거지! 그렇지! 다시 오렐라노, 다시 라바엔. 의존하지마. 선수에게 의존하지마. 일내죠? 이번 시즌 요크시티를 응원해주시는 서포터즈 여러분들께 홈으로 챔스 티켓을 선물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시즌 요크 스타디움 챔피언스리그로 갑니다. 나이스 스루! 아호스! 타파타! 크로스! 타파타! 이거지! 어찌됐든 11월 징크스를 끊는 아주 산뜻한 출발. 어? 제끼겠는데? 토프트, 홀란드, 음바페, 웨버. 이거 거의 발롱도르랑 직행되는 건데 이거? 이거 가능하겠는데? 근데 발롱도르 받으면 약간 좀 말이 좀 나올 것 같긴 해. 아니 이게, 아니 무간이라니 이번 시즌 리그 우승할 건데. 그렇지. 토프트 한 골 더 추가. 발롱도르 주고 시작하죠. 캐렘, 파비우 원터치 제끼고 크로스. 와, 아니 호흡이 진짜 농익었어 그냥. 11월 징크스 드디어 깼다. 지금 프리미어리그 유일 10승이거든? 근데 일정이 좀 꿀이긴 해. 전반기가 좀 괜찮긴 한데 리버풀도 홈인데? 빅 클럽들 유럽 대항전 가느라고 선수들 체력 힘들 거야. 그때 우리 완전 풀주전으로 다 이길 수 있어. 오히려 유럽 대항전 못 나간 게 전화위복이었다. 이번 시즌 우승 적깁니다. 리그 우승. 리벤지 해야지. 유럽 6컨 결승 리벤지. 우도기, 세네르, 아오스 데뷔골! 다시 웨슬리, 다시 우도기, 세컨. 터프트. 리버풀, 우리는 저번 시즌 유로파 결승전에서 너희들한테 지고 나서 아주 그냥 이를 갈았어. 박살내려고. 터프트 3대0. 저번 시즌의 복수를 완벽하게 해내는 요크3. 그렇지, 터프트!
리그 30번째 득점! 이번 시즌 못 막습니다, 토프트. 아마 EPL 역사상 최단 시간 30골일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토프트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Please welcome the host of tonight's show, Madame Sandy Héribert et Monsieur Didier Drogba.
2029년 프랑스 풋볼을 상징한 발롱도르의 주인공은 알렉산더 토프트.
역시나 드디어 알렉산더 토프트, 무관이지만 홀란드를 제치고 워낙 센세이셔널한 활약을 펼쳤기 때문에 올해의 선수를 싹쓸이합니다, 여러분들. 이 영광을 어머니, 그 다음에 한동수, 그 다음에 요크시티 서포터즈들, 그리고 파비오 비에이라에게 돌린다고. 무관이 뭐. 아니, 전반기 30골이 조수로 보이냐고. 발롱도르에 어지간히 자극받았나봐. 적일간에 잉글랜드의 신성이. 이러면 얘네가 이게 스쿼드가 헌트, 웨버, 무시알라에 비니시우스, 데용, 암네잔, 알폰소 데이비스. 아, 좆됐다. 웨버의 헌트는 좀 이게 말이 되나? 거기다 얘 이번 시즌부터 바로 챔스 가네? 또 한 걸음 앞서가고 싶어가지고 어거지로 이 새끼 이적하는 거 봐라? <laughs> 아니, 이건 좀 괜찮아. 우리 아우스 있고, 우리도 슬로베니아 내용 있죠? 브라질 웨버 있죠? 포르투갈 베켄바워, 로드리고 로페스도 있어요. 우리는 이거 하나 사겠다고 흔들고 있고. 아니, 장난하냐고 미친 들아. 근데 이미 우리 지금도 챔스급이야. 충분해. 챔스 데뷔했네. 1골 1도움. 미는 챔스 우승하겠는데 이거? 좀 말이 안 되는데. 루크. 그렇지. 파비우 잘 줬다. 우도기 터프타! 우리는 우리만의 레이스 펼쳐. 다른 팀 경기 신경 쓰지 말고 남은 경기 차곡차곡 한 경기씩 승점 3점 쌓아나가면은 마무리 잘할 수 있어. 그렇지. 오늘 케렘 못 막습니다. 와! 더 넣어. 더!
토프트 기록을 세웁니다. 한 경기 6골 득점, 골 득실 40개, 뉴캐슬이랑 동률. 좋다. 9개 잡았다. 9개 따라갔다. 챔스 8강 했어? 미넨 아니 씨발 이렇게 해놓고 졌어 유벤한테. 아니 이게 클럽인가? 이 멤버로? 아니 이 팀으로 질 수가 있어? 아니 챔스 3경기 4골 때려박았는데 이게. 와, 4강 진출. 토트넘과 FA컵 4강을 치른 이래로 첫 4강입니다. 오랜만이다. 웸블리. 케렘. 그렇지. 우도기. 우도기. 나이스! 비에이라! 가자! 나이스 포포비치. 지쳤어. 뉴캐슬이 지금 챔스까지 병행하느라 지쳤어 애들. 토프트. 그렇지! 야 받아줘! 토프트 드리블 못 쳐! Referee! Nice! CTR 메시! CTR 메시! 토프트! 드디어! 파파존스컵 이후로 컵 못 든 지 너무 오래됐어. 저번 시즌 또 유컨 준우승 딸이 결국 이번 시즌 FA컵 결승전 도착해냈습니다. 또다시 저희는 웸블리로 갑니다. 진정한 시티를 가리죠? 우리가 네임밸류가 딸릴 뿐이지 선수들 재능은 전혀 뒤처지지 않아요. 어? 아, 잠깐만. 아니 지금 이번 경기가 중요한 게 아닌데 잠깐만 이게 3주면은 아슬아슬하게 FA컵 결승전에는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나마? 어? 아니 돌아올 수 있어. 아니 뭔 2에서 3주면은 돌아올 수 있는데? 그렇지! 나이스! 가능하다. 뉴캐슬 졌어. 자, 핸드폰 다들 내라. 타경기장 소식 그런 거에 귀 기울이지 마. 우리만의 경기, 우리만의 축구, 그것만 수행하고 와라. 소튼도 이제 헌터 없어. 빈집이여.
관중들이 말을 듣지 않을까요?
고춧가루 존나 뿌리네 진짜 이 새끼들. 뭔가 조정 안 하면 이거 제 알고리즘 돌아갔거든? 어쩔 수 없다. 도프트야, 깁스 풀어.
안 돼! 더 이상 무리했다가는 선수 생명이 지장을 받을 수도 있어. 괜찮습니다, 감독님. 여기서 제 몸이 부서져도 좋습니다. 내보내주십시오. 부탁한다. 다시 비에이라. 토프트. 아씨, 뛰질 못한다 애가 아파가지고 점프를. 토프트 투입 에바였나? 파비우. 토프트! 아! 토프트 떨구고! 다시 잠깐! 파비우 씨! 아! 다시 통대! 토프트! 절뚝! 토프트! 부상 투혼! 늘어난 인대를 보여잡고 91번 기적 같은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결승골을! 토프트! 토프트! 뉴캐슬을 넘어서 다시금 리그 1위를 탈환하는 요크시티. 깁스 풀고 경기에 나가겠습니다. 감독님. 벤치에서 저희 팀이 이기지 못하는 경기를 보는 것이 더 고문입니다. 더 고통스럽습니다. 라면서 깁스를 벗어던진 토프트. 토프트 he's back. 7년 전 4부 리그 시절 요크시티의 명성을 잉글랜드 전역에 알린 그 FA컵, 이번엔 결승전입니다. FA컵 우승합시다. 지금 리그 우승은 솔직히 자력 우승 힘든 상태라서 FA컵 우승 갑시다. 토프트 부상에서 돌아온 토프트. 몸이 가볍다. 나이스 슈팅. 그렇죠! 알렉산더 토프트! 프리미어리그 진출 이래로 첫 우승 트로피가 아직은 좀 시간이 남긴 했습니다만 여기서 우리 우승 DNA 얻어야 돼요. 매번 준우승 안 됩니다. 우도기 다시 세네르 중앙으로 반대전환. 그렇지. 쿡 토프트 내주고 오렐라라! 루카 오렐라라! 시티얼 메시! 시티얼 메시! 시티더비 FA컵 결승! 저희 요크시티가 진정한 시티임을 증명하는 경기가 아닌가. 오씨! 아니 홀란드 프리킥 도차? 우도기 좋다. 우도기 열었다. 나이스! 제네로즈 제네로즈. 그렇지. 파비우. 오렐라노. 다시 루쿡. 그대로 웨슬리! 드디어 저희 요크시티 프리미어리그 승격 4년 만에 파파존스컵 이래로 첫 메이저 트로피. 그렇지. 웨슬리 나이스 크로스 마무리 오렐라노. 야! 웨슬리 한 번 더! 5대1! 요크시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FA컵의 패왕 홀란드가 버티는 맨시티를 박살을 내면서 2025년 이래로 5년 만에 저희 요크시티 드디어 2030년 FA컵 우승을, 요크 서포트들 동숙을 칭찬, FA컵 우승에 만족. 자만하지 말자. 아직 리그 경기 끝난 거 아니다. 리그 우승까지 하면 진짜 금상첨화다. 뉴캐슬이 한 번만 더 져주길 바라자. 기도하자. 뉴캐슬 왓포드, 왓포드 제발. 니들이 킹메이커야. 니들이 킹메이커야. 일단 미들즈브로는 강등당해서 동기부여가 아예 되지 않는 상황. 근데 우리가 1등으로 무조건 가야 되는 이유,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1번 시드로 가느냐 4번 시드로 가느냐. 4번 시드 가면 뮌헨, 바르샤. 일단 최종전 가죠. 너희들이 자랑스럽다. 저번 시즌 리그 8위, 이번 시즌도 역시나 챔피언스리그 contender는커녕 유로파 contender마저도 힘들 거라는 세간의 평가를 뒤집어줘서 고맙다. 우승은 바라지 않아. 경기가 끝나고 우리 모두가 웃으면서 만족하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경기 결과, 그것만 바란다. 후회 없이 뛰자. 아우스. 그렇지. 제네로주. Nice 크로스. 토파타! CTR 메시! CTR 메시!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우승보다는 지금 우리의 경기력이 지금 만족스럽지 않아, 나는. 제발! 왓포드가 두 골! 웅성거리는 미들즈브로 스타디움! 아, 씨! 아! 제네로주 제발. 요크! 요크! 아, 씨!
와! 이번 시즌 준우승입니다. 실패한 시즌 아니고요. 요크시티 충분히 우승팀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전력이 있는 팀이라는 거 증명했습니다. 어찌됐든 챔피언스리그 진출 확정 지었습니다. FA컵 우승 거머쥐었고요. 비록 최종전 미들즈브로전을 이기지 못해서 아, 어떻게 미들즈브로 못 이겼지. 씨발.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감독 수상, 요크 최고 기록 경신, MVP 기록 갈아치우다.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야. 토프트야 미안하다. 진짜 마지막 경기 부상까지 달고 나오는 경기에서도 득점을 했는데 Don't cry 토프트.